팔공산 자락 아래 조용한 시골 마을 하나. 여기는 경산시 와촌면 박사마을입니다. 공기 맑고 사람들 인심 좋은 동네죠. 팔공산을 올라가는 왕복 사 차선 도로에서 아주 가까운 박사마을. 입구부터 환한 느낌이 예사롭지 않죠? 이곳은 아침이면 새소리 들리고 저녁이면 마당에 노을이 내려앉는 그런 곳입니다. 시계보단 햇살에 맞춰 살아가는 삶, 상상만 해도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요? 여기가 오늘 소개할 집터 박사리 동네안 토지입니다. 총면적 백두 평의 넉넉한 대지입니다. 이미 대지로 등록되어 있어서 전용 비용도 따로 들지 않죠. 마을길에 잘 접해 있어서 차량 진입도 수월합니다. 오늘의 토지로 가는 골목길인데요. 조용하고 정겨운 길입니다. 천천히 걸어가 볼까요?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주거개발진흥지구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마디로 조용하면서도 가능성 많은 땅입니다. 집터에서 경산 지식산업단지까지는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 정도예요. 현대아울렛을 비롯해 다양한 문화시설이 들어설 예정이라 앞으로 더 살아나게 될 지역입니다. 차 타면 오 분이면 딱입니다. 청통 와촌 아이씨도 직선거리로 삼 킬로미터 안쪽. 고속도로 진입이 쉬우니까 대구 시내나 경산 중심지도 금방 갈 수 있어요. 출퇴근이나 장보러 다니기도 참 좋죠?
또 하나 반가운 소식. 팔공산 갓바위도 가까워요. 차로 십 분이면 도착하니까 가볍게 산책하거나 가족이랑 나들이 가기 딱이죠. 자연이 일상 속에 있는 삶, 여기선 가능한 얘기예요. 오늘의 토지는 자연 속에 있으면서도 도시 생활과도 멀지 않은 딱 좋은 위치입니다. 조용하고 맑은 공기 속에서 살면서도 필요한 건 다 가까이에 있거든요. 힐링도 실속도 모두 챙길 수 있는 자리지요. 그리고 중요한 가격 이야기. 이 땅 원래는 일억 사천만 원이었는데 최근에 사천만 원 내려서 지금은 일억 원이에요. 이 정도 조건에 이 입지면 솔직히 괜찮은 기회죠? 오늘의 토지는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도심과도 가까워서 전원주택 지으시기 좋고 주말마다 쉬러 오는 세컨하우스로도 딱이고요. 조용한 마을 분위기 덕분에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취미 공간이나 소규모 공방, 작업실로 활용하셔도 괜찮고요. 일과 삶의 균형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직접 걸어보면 이 마을 분위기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시끄러운 도시를 잠시 벗어나 조용한 일상을 갖고 싶은 분들께도 참 잘 맞고요. 무엇보다 앞으로의 가치를 생각해 보셔도 충분히 매력적인 땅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자세한 정보 남겨둘게요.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